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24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제가 주님께 여쭈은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는 없으리라. 환난, 근심과 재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자들 어떤 자들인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22장 14절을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이 청함을 받은 자는 다 모든 만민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택함을 입은 자들, 이 말씀을 제가 볼 때 이 청함을 받은 자들, 미련한 다섯 처녀가 생각이 났고 택함을 입은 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 이들은 등과 기름을 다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등은 무엇이냐? 요한계시록 19장 8절 말씀을 보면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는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옳은 행실, 거룩의 행실이죠. 겉으로 보이는 거룩한 행위들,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마포를 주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여기 뭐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라고 되어 있죠. 말씀에도 정말 빛나고 깨끗한, 이 세상에서 저렇게 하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세마포였습니다. 그 세마포들 하나씩 다 이렇게 입고 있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세마포가 다 한 사람 앞에 다 이렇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세마포들을 다 입고 있어야 됩니다. 옳은 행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등과 기름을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다 가지고 있었는데 기름은 성령님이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내가 있는 자들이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내가 없는 자들이었다. 그 말씀도 제가 전해드렸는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또 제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동영상을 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택함을 입은 자들, 주님과 뜨거운 관계를 이룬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택함을 입은 자들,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늘 주님을 찾고 부르짖은 자들이었고 그들과 내가 끈이 연결된 자들이다. 서로 앎의 관계가 된 자들이다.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들의 옳은 행실만 있었지, 거룩의 그 종교생활 그런 행실만 있었지, 그들과 나는 이렇게 앎의 관계가 아니다. 서로 모르는 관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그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1대1 관계를 이루어야 된다. 제가 그래서 이것을 많이 강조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릴 때 지금 교회 시대 끝자락, 이 말씀에서 대추수가 있습니다. 전 3년 반에 이렇게 이 기간 동안 대추수가 있는데 주님께서 대추수, 추수의 일을 할 자들, 마치 그 농부가 농사를 지었는데 농기계로 이렇게 수확을 하듯이 그런 자들을 준비하시고 예비를 시키시고 그런 자들에게 또 부어주십니다. 무엇을 부어주시냐? 은사적으로 부어주십니다. 추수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을 주십니다. 저로 이렇게 예를 들자면 주님께서 예언적으로 앞으로 되어질 것을 저한테 이제 많이 개인적으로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다 이렇게 녹음을 해놓았고 많이 그것을 자주 듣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저로 말씀해 주신 것은 성령의 불을 강력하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의 뜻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멀리 일어나는 일도 내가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의 안력, 이렇게 해안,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열어줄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그 부르심에 우리가 늘 주님을 그 뜻 안에, 주님의 뜻 안에 우리가 거하고 애쓰고 힘쓰고 또 주님이 우리를 합당하게 그 여기시는 그런 모든 부분에 우리가 그 자리로 계속 들어가는 자들이 되고, 주님은 우리를 다 아시죠. 어떤 도구로 사용할 것인지 그 도구에 이렇게 맞게 닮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뜨거운 성령의 불은 언제 부어주시나요, 주님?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모든 것도 내가 주는 시기와 기한이 다 있다. 내 때에 내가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받을까? 이것도 생각하기보다, 그것을 먼저 생각하기보다, 주님 안에 내가 온전히 거하고 나를 잘 관리하고 유지하고 주님 뜻 안에 거하고 애쓰고 힘쓰면 주님이 알아서 때가 되면 주님이 알아서 다 다 주신다. 그것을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라고 한 일 열심히 하고 가면 때가 되면 주님께서 필요하면 다 부어주신다. 제가 그 말씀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자들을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우한 폐렴 또 더 큰 것이 또 온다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 시기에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뜻 안에 거하고 마음 안에 거하고 주님과 늘 관계를 이루고 주님과 마음이 일치돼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이 되고 그러면 주님께서 은사적으로 도구들을 부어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 그 자녀들로 또 그 안으로 그 자리로 들어오게끔 이끌어주는 자들이 돼야 되고 그럼 주님께서 때가 되면 휴거 때도 다 이렇게 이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뜨겁게 관계가 이루어진 자들, 끈이 연결된 자들은 다 주님께서 다 그 시기에 다 끌고 올라가신다. 그러니까 다 데리고 가신다. 이 말씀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염려하고 근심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주님이 해주시는 대로 우리는 그 주님이 가시는 곳으로 우리가 같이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전 3년 반은 약한 박해, 후 3년 반은 극심한 박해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 시기에 우리가 주님과 더 관계를 이루는 자들로 사랑으로 뜨겁게 주님과 뜨거운 사랑의 관계로 가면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아서 예비하신 것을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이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22절을 보면 내가 택한 너희들을 이 땅에 임하는 환난에서 너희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너희들 마음을 굳건하게 해서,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을 굳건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어둠의 때도 어둠의 날도 내가 지정한 때까지, 지정한 때에 이르기까지 내가 속히 이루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그리고 또 이 전 3년 반 이 안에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다 보시고 아시고 믿음이 어떤지 약한지 믿음이 강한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주님께서 우리들의 생명도 어떤 자는 그 환난을 이길 수가 없어. 아, 저 딸은 환난을, 그 환난을 이길 수가 없어. 빨리 취해 가야지. 그 취해 가시는 딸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취해 간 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갑자기 누가 갑자기 뭐 사고를 당해서 죽었다. 갑자기 믿는 자인데 어떻게 하다가 잘못돼서 뭐 이렇게 됐다. 그래도 그런 일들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우리의 생명을 취해가는 그런 일도 벌어질 것이다. 이 말씀 해드립니다. 제가 이사야 57장 1, 2절을 보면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자비한 자들이 취하여 감을 입을지라도 그 의인은 화액 전에 취하여 감을 입은 것인 줄로 깨닫는 자가 없도다. 화액, 재앙과 액운 전에 취하여 감을 입은 것인 줄로 깨닫는 자가 없도다. 2절 그는 평안에 들어갔느니, 평안, 천국에 들어갔느니 무릇 정로로 행하는 자는 자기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느니라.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평안에 들어가는 자들, 침상에서 편히 쉬는 자들, 이들은 정로로 행한 자들, 올바른 길, 바른 도리 뜻인데 이것은 하나님 뜻대로 행한 자들, 하나님 뜻을 위해 그 뜻을 위해 순종한 자들, 그들을 하액 전에도 취해 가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이 선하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자는 휴거에서 취해 갈 것이고 그 안에 택한 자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다 취해 가시든지 모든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리고 대환란 때 큰 환란 때 남은 자들 그 또한 순교할 자는 또 하나님이 그들을 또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렇지만 그때는 소수다. 소수, 극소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때는 어지간한 사람은 진짜 순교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순교할 수 있는 믿음도 하나님 주셔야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순교해야지. 나는 휴거 안 될 거야. 안 될 수밖에 없을 거야. 나는 그런 믿음이 안 돼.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어. 난 순교할 거야. 아무리 우리가 이 땅에서 100번, 수백 번을 외친다 해도 그때 가서 그것도 하나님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해드리고 휴거에 대한 부분을 주님께서 좀 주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전하기를 원하셔서 주신 것 같습니다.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기에 내가 정한 시 때에 정확하게 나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의 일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날에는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가 잡고 있는 날이기도 하다. 내가 잡고 있는 날이라는 뜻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휴거에 대해서 아무도 그날에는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가 잡고 있는 날이기도 하다. 내가 잡고 있는 날이라는 뜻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렇게 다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들은 나에게 순응한다. 그 무엇도 나에게 거역할 수가 없다. 패역한 너희들만 불순종할 뿐 천지 만물은 다 나에게 순종한다. 택한 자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다 구원해 줄 것이며 나의 뜻에 있기 위하여. 택하신 자들, 여기서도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택하신 자들은 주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다. 다 해줄 것이다. 너희들 택한 자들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시고 애쓰고 힘쓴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더하여 줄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더하여 준다. 애쓰고 힘쓴 자들, 그들은 구원은 당연히 주시고 구원은 당연히 받게 하시고 그 또한 그들에게 면류관 상급을 주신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그 계획 속에 있는 자들이 되어서 주님이 정말 우리들을 쓰시기 좋은 그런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대추수에 동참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주님의 뜻에 거하기를 힘쓰고, 그리고 말씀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영의 말씀을 채우고 기도, 또 주님과 관계하고 소통을 이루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된 자들, 그들에게는 주님이 은사적으로 부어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하신다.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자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충성되게 한 자들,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고 그 다음에 천국에 가서는 엄청난 상급을 받는다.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축복받는 자들이죠. 참복을 받는 자들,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것을 또 준비도 해놨는데 그 부분은 또 시간적으로 전하지 못했습니다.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전해드리고 미련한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 말씀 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전해주신 거 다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